누군가는 여자 프로배구의 스토브리그를 겨울보다 더 매서운 바람이라고 말한다. 계약서 한 장이 팀의 운명을 바꾸고 팬덤의 기류를 뒤흔드는 이 짧고도 길게 느껴지는 계절. 흥국생명이 또 한 번 폭풍의 눈이 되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뜻 익숙하면서도 여전히 낯선 이름 박민지가 서 있다. 누구? 라며 고개를 갸웃한 팬들도 있을 테고, 그 원포인트 서버? 라며 예전 기억을 더듬는 이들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번 이야기는 과거에 잠깐 얼굴 비친 백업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극적인 귀환 서사다. 어쩌면 김연경 시대 이후 레프트 퍼즐을 두고 고심하던 흥국생명에게 가장 엉뚱한 방향에서 날아든 조커일지도 모른다. 시작은 미약했다. 정확히 2017년 드래프트 GS칼텍스의 수련 선수로 call-up된 순간이 박민지의 첫 발이었다. 정식 등록조차 안 된 지위, 홈 개막전이든 순회 경기에든 코트를 밟을 자격이 없었다. 선수들은 경기가 끝나면 씻고 숙소로 돌아갔지만 그는 훈련용 네트를 걷고 공을 닦았다. 자신을 설명해줄 이름표도 미디어에 관심도 없는 그림자 시간. 그럼에도 언젠간 불이 켜진다는 믿음으로 리시브와 서브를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했다. 2018년 여름 그에게도 조명이 내려왔다. 코보컵 데뷔전. 뜬금없다는 관중들의 웅성거림이 선수 소개와 함께 터져나왔고 예상 외로 그는 세트 내내 네트 앞을 지켰다. 15득점. 이어진 경기 12득점. 기자들은 라이징 스타라며 톱기사로 띄웠다. 그 순간만큼은 레프트 대기열 앞에서 오래 줄을 서던 신인이 갑자기 패스트패스를 획득한 기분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정규 시즌 벽은 생각보다 높았다. 강소휘, 이소영 같은 주전 베테랑 틈새로 들어가려면 단순 공격력뿐 아니라 안정적인 패스가 필수였지만 리시브 약점이 되레 돋보였다. 그가 준비한 시간보다 기회는 짧았고 코트에 들어올 땐 대부분 원포인트 서버라는 꼬리표가 따라붙었다. 팬들은 기억한다. 2020년 1월 트레이드 공시. 박민지와 김연정이 IBK기업은행 유니폼을 입었다. 드디어 터닝포인트? 기대는 금세 현실 앞에 주저앉았다. 경기장 전광판에 이름이 뜨더라도 출전 시간은 눈 깜짝할 새 흘러가거나 그대로 벤치에 묶여있기도 했다. 그 사이 코트는 젊은 신예들의 경쟁장이 됐고 팬덤은 매 경기 결국 기용 안 하네라며 한숨 섞인 댓글을 남겼다. 그러다 찾아온 방출. 기록지에 이름이 지워지는 순간은 그 어떤 패배보다 서늘하다. 본인은 그저 눈앞이 하얘졌다고 했다. 하지만 이탈의 끝은 새로운 출발이었다. 실업리그라는 낯설고도 원초적인 무대로 내려가 포항시체육회 배구단에 합류한 그는 마치 산소 흡입량을 늘린 장거리 러너처럼 날카로워졌다. 네트 위 볼이 손끝에서 터져나가는 감촉은 원포인트가 아닌 올포인트의 리듬이었다. 단양대회 우승과 공격상, 그리고 2025년 수원시청으로 옮겨 치른 연맹전 결승 21득점.
해설위원이 이 친구 실업리그 레벨이 아니다라고 혀를 찼다. 그리고 올해 초 배구계 단톡방은 한밤중에도 불이 꺼지지 않았다. 흥국이 박민지 데려간대. 에이 설마 내부 자원이 그렇게 없나? 하지만 이틀 뒤 구단 발표가 뜨자 반신반의는 폭발적 화제로 뒤바뀌었다. 김연경 은퇴 이후 레프트 depth를 두고 plan A도 B도 불안하다던 흥국생명이 실업 MVP에게 손을 내민 것. 검증된 베테랑보다 간절함 있는 재야 고수를 택했다는 평이 줄을 이었다. 흥국생명 수뇌부의 계산은 단순하지 않았다. 먼저 묵직한 공격력. 수원시청 시절 박민지는 속공보다 오픈, 오픈보다 백어택에서 더 높은 성공률을 찍었다. 당당히 블로킹을 맞서 뚫는 장면은 흥국 레프트 라인에 부족했던 폭발력이었다. 둘째, 살아난 서브. 원포인트일 때도 날카로웠지만 풀타임으로 감각을 끌어올리자 구종이 더 다양해졌다. 톱스핀 강서브로 상대 리셉션을 흔든 뒤 곧바로 대각 코스로 각을 틀어버리는 패턴은 지도자들이 세트 중반 승부처용이라며 눈에 불을 켠 장점. 셋째, 무엇보다도 배구를 놓치지 않겠다는 심리적 질량. 방출과 실업행의 경험은 로스터 끝자락에 서있던 옛날 박민지를 해체했고 지금은 스스로 경기를 끌고 갈 엔진이 됐다. 물론 위험 요소도 뚜렷하다. 리시브 흔들리면 팀 디그 조직이 무너진다. 흥국생명은 올 시즌 세터 레프트 수비 조율을 최우선 과제로 놓고 있는데 박민지가 얼만큼 커버할지가 미지수다. 그래서 구단은 그에게 조건 없는 주전 약속 대신 동등 경쟁이라는 문구를 제시했다. 새 시즌 오픈전 미디어데이에서 감독은 박민지는 코트에 서 있는 시간보다 훈련장 안에서 더 큰 파동을 일으킬 선수라며 양면적 기대를 드러냈다. 팬 커뮤니티엔 경쟁 구도가 살면 다른 레프트들도 자극받을 것이라는 긍정론과 안 그래도 라인업 복잡한데 또다시 로테이션 테스트냐는 불안론이 맞섰다. 하지만 흥국생명 내부 스태프는 우리가 잃을 게 있냐는 배수진 분위기다. 예측 가능성은 상대의 분석 범위이기도 하다. 박민지는 분석 데이터가 적어 역설적 무기를 지닌다. 실업리그 영상만으로는 백어택 타이밍이나 디그 리듬을 정확히 가늠하기 어려워 초반 라운드에서 상대 블로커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초반 깜짝 선발 카드가 거론되는 이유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정리된다. 과연 박민지는 첫 풀시즌을 제대로 소화하며 실업 MVP 타이틀을 V리그 다크호스로 변환할 수 있을까? 그는 구단의 오프시즌 웨이트 프로그램을 자청해 3kg 근육량을 끌어올렸고 코칭 스태프가 리시브 전담 코치를 붙여 1대1 레슨을 진행 중이다. 어느 새벽 구단 SNS에는 땀에 젖은 그가 공 대신 수비 패드만 잡고 있다가 쓰러지듯 주저앉는 영상이 올라왔고 댓글엔 저 간절함이 살아남을 무기 근성은 통한다 같은 응원이 빗발쳤다. 흥국생명의 시즌 운영표를 보면 2라운드부터 5라운드까지 14일 간격으로 9연전을 치르는 살인 일정이 등장한다. 체력 로테이션이 필수인 구간.
기존 주력 레프트들이 지치는 그때에 박민지가 스팟 선발로 투입되어 원포인트 아닌 풀세트 임팩트를 남긴다면 팬들은 설레지만 동시에 조심스럽다. 왜냐하면 배구판은 늘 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크다는 교훈을 반복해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 가지 확실한 사실이 있다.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가장 극적인 내러티브는 박민지가 쥐고 있다는 점, 그리고 그는 이미 자신을 둘러싼 호기심을 즐기는 듯 보인다는 점이다. 언론 인터뷰에서 그동안은 기회의 문을 두드렸다. 이번엔 내가 문손잡이를 돌렸다고 말한 대목은 한때 주전 로테이션 밖에서 울던 선수가 이제 제 손으로 조명을 켜겠다는 선언이었다. 관중이 가득 차오를 개막전 흥국생명 홈코트의 핑크빛 파도 위로 새로운 등번호가 소개될 순간 아마 중계 카메라 감독은 최대 줌으로 그의 표정을 비출 것이다. 거기엔 두려움과 설렘이 뒤섞인 눈빛이 있을지, 아니면 이 모든 과정을 통과했고 이제 웃을 준비가 됐다는 자신감이 깃들어 있을지, 그 답은 그날 송출될 전력 분석표보다 생생하게 팬들의 심장을 흔들 것이다. 결국 스포츠는 반복된 기록의 집합인 동시에 예측 불가능한 인간 드라마다. 박민지가 그 드라마의 다음 장을 욕심내는 순간 흥국생명이 걸어둔 도박은 이미 절반 이상 성공했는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관중은 결과만큼 과정을 보기 위해 티켓을 예매하니까. 그리고 지금 그 과정은 막 1화 오프닝 크레딧을 넘겼을 뿐이다. 아마 우리는 곧 알게 될 것이다. 공 하나의 운명이 걸린 5세트 듀스, 네트를 때리고 흐르는 볼이 상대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때 스포트라이트 타원 속에서 함성을 두 팔로 끌어안고 있는 선수가 누구인지, 그 이름이 박민지일지 혹은 또 다른 영웅일지. 하지만 분명한 건 이 긴 겨울을 달궈줄 가장 뜨거운 화제는 이미 우리 눈앞에서 스파이크 준비 동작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그러니 지금은 심호흡하고 개막 호루라기 소리를 기다리자. 새로운 드라마는 늘 그렇게 시작된다.